요 숫자는, 요 숫자는 뭐냐고 그러면, 어, 이렇게 큰 나무가 이렇게 우거졌어요. 우거져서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드리운 거예요. 어, 아래로 이렇게 우리가 텐트처럼 이렇게 이제 감싸고 있는 거예요. 음, 있는 거니까 밑에 있는 사람의 보면 뭡니까? 이 그늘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겠죠. 이 품 안으로도 들어갈 수 있겠죠. 어, 그래서 어, 이게 위에서 아래로 어, 드리우지만 어, 다른 말로는 음, 베풀다, 아, 이런 뜻이 있지요. 어, 이런 뜻이 있고, 만약에 이 숫자가 드리워지지 않으면, 드리워지지 않으면 똑바로 서서 이렇게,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. 예. 그래서 이걸 수직할 때 숫자 씁니다. 바로 서다. 수직할 때 숫자도 이렇습니다. 예. 그래서 그걸 참고를 하셔서 요 글을 찬찬히 보면 여러분, 음, 뭐가 보이냐 이러면 임자가 보입니다. 임자. 그죠? 음, 요 안에 임자가 보이죠? 그 다음 뭐가 보입니까? 어, 공자가 보입니다. 공자가. 어, 공자가 왜 그러려고 그러면 요래 쓸 수 있잖아요. 요거는 이제 우리 행서를 요래 썼고, 여기 바른체로 쓰면 요래 써지죠. 어, 공자가 있고, 그죠? 그 다음에 토자가 있죠. 토자가. 토자가, 어, 토자가 있습니다. 음. 이게 뭐냐고 그러면, 음, 어, 요 임자는, 임자는 뭐냐고 그러면, 어, 물이거든요. 큰 물. 조금 어렵습니다. 가불병정 무기할 때 임계할 때 임계. 임계하면 임이 큰 물입니다. 개는 작은 물이고요. 물은 어둡습니다. 어, 어두운 밤에, 그죠? 어두운 밤에, 이게 물이니까 물속이 어둡잖아요. 그래서 어두운 밤에, 그죠? 하늘에서 뭡니까? 유성처럼 떨어지는 빛을 발하는 선비, 요게 임자로 새길 수 있습니다. 음, 선비가, 선비가, 그죠? 에, 노력을 하여, 노력을 하여 하늘과 땅을 이렇게 이으려 하는 노력, 공을 들여, 이 말입니다.
공을 들여 어, 이 세상에, 이 세상에 뭐죠? 예, 베풀려고 한다. 아까 이 글자가 그렇게 했죠. 나무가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, 응? 드리우죠. 그죠? 음. 이 밑에 있는 사람들은 뭐 어, 잠시 그늘이라도 피할 수 있잖아. 그죠? 어, 뭐 낙엽 떨어지면 낙엽 가지고 또 걸음을 얻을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어, 우리가 드리우다 또는 세우다, 펼치다 이런 뜻도 있지만은 아까 공손하게, 부드럽게, 고맙게도 이런 뜻이 있다. 어, 이런 그 능력 있는 선비가 또는 어른이, 그죠? 에, 충분한 능력을 갖추고 있음에도 뭡니까? 에, 아래 땅에 에, 있는 어, 소위 사람들에게 그 덕을 베푼다 하는 소리가 숫자가 되겠습니다.